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벤트 정리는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먼저 칠흑과 보장이 교환 가능하게 변경됩니다. 칠흑의 보스 세트들은 가외 5회 추가, 보스 장신구 세트들은 가외 시 10회 추가되네요. 다음은 대망의 아케인 심볼, 어센틱 심볼 개선입니다. 아케인 리버 필드 몬스터 사냥 시 일정 확률로 교환 가능한 선택 아케인 심볼 교환권이 드롭되고요. 세르니움 지역에서는 세르니움 심볼 교환권, 아르크스 지역에서는 아르크스 심볼 교환권이 드롭됩니다. 심볼의 강화 비용 또한 조정되는데요. 1레벨 기준 100만에서 200만 메소 정도, 10레벨 기준 1000만에서 2000만 메소 정도, 가장 비싼 에스페라 지역의 20레벨을 찍을 때도 무려 7400만 메소밖에 들지 않게 됩니다. 정말 아주 많이 줄어들었죠. 어센틱 심볼 강화 비용도 위와 같이 대폭 조정됩니다. 다음은 메소와 메소마켓 개선 사항인데요. 칠흑의 아이템들을 교환 가능으로 풀어준 만큼 최대 메소 소지량을 5천억 메소로 늘렸으며 메소마켓의 1일 등록 횟수 또한 100회로 상향한다고. 테네브리스 지역, 문브리지, 고통의 미궁, 리맨 지역의 퀘스트가 간소화되며 짧은 시간에 플레이할 수 있게 수정됩니다. 많은 퀘스트들이 삭제되네요. 마지막은 몬스터 개선 사항으로 보스 리워드에서 환불류 아이템들의 획득 수량이 지난 업데이트에 이어 더욱 증가합니다. 네, 일단 이번 테섭 개선 사항들은 여기까지고요. 이벤트 내용은 또 빠르게 가져오도록 할 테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